꼴랑 몬스터 2배밖에 안 되는데 원하는 템 하나로 25분 클이고요. 황금은 안 뽑았는데 뭐 나쁘진 않아요. 그러면 늘 먹던 맛 말고 맨날 막 가테드하고 테크하고 그랬잖아. 아, 뭐하지? 아직 원하는 템을 못 골랐어요. 맨날 똑같은 그림이 될까봐 오늘은 좀 신중하게 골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참신한 거 뭐 있지? 일단 2배라서 할만하고요. 마음만 먹으면은 한 대도 안 맞을 것 같은 느낌?
효오잉님 천. 국룰 원하면 국룰 추가.
아, 괜찮은데. 우리 또 오잉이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이, 국룰? 그냥 넣어도 되는 거야? 일단은 조금 가보다가 생각나는 거 한번 넣어봅시다. 뭐 있지? 무난한 거 뭐 있지? 아이고, 딱히 천사템 해봤자 불심 가테드밖에 없고, 악마 해봤자 그 뭐야 혈사랑 페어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페어로 가볼까? 일단 페어? 일라 워크 써가지고 슬로우 걸어서 잡아주고. 지금 이 효과가 옛날 스탑워치 효과였어요. 야, 너무 사기고. 그거보다 좀 더 느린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런 효과였다 이 말이야. 나 때는 그래서 스탑워치만 먹으면은 나이스 연사? 그냥 게임을 깨버렸다 이 말이에요. 일단 25분 클이니까 조금 빠르게 내려가겠습니다. 아무튼 원하는 템으로 페어 굉장히 참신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그래도 사기템이 많았던 애프터 플러스가 나는 좀 더 괜찮은 느낌? 리펜 때 너무 막 칼질대고 리펜 플러스 때 한 번 더 칼질대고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마음만 먹으면 한 대도 안 맞는 정도. 요 정도. 근데 잠깐만, 25분 클인데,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애들이 뱃살로 그냥, 나이스 데미지. 뱃살로 그냥 밀고 들어오는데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제 안 맞으면 되긴 해. 근데 이 맞긴 했는데 어차피 51%이기 때문에 딱히 상관없고. 뭔가 이렇게 많지 애들이? 네, 버려주고 깨야 되니까는 천사로 가자고. 맨날 천사 가는 것 같지만 어제 무려 악마 3번 갔습니다. 악마방을 3판 동안이나 간 거예요. 대박이죠. 어제 일반작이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네, 가입해 주시면은 <laughs> 다시 보기 볼 수 있거든요. 어제 맞나? 그저껜가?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최근에 악마를 좀 많이 갔어요. 다 망했지만. 나이스. 이렇게 50% 그냥 해버려. <gasps> 연사 max까지 먹어버려. 확률 싸움 이겨버리고. 얘네로 어떻게든 저기 비밀방 쌀먹 해주고. 나이스, 됐다. 이거 맞긴 했는데 어차피 36% 잘 안 뜨니까 36% 안 떴다 생각하고 넘어가자고. 원래 잘 안 뜨잖아, 그지? <gasps> 펫과 내 눈물이 일자로 모여가지고 달달하이. 미쳤다, 템. 거기다 연사 max까지 올려주고요. 지금 먹은 연사들을 3개 전부 연사 max예요. 기본 연사 안 채우고 연사가 5.02. 02는 뭐지 근데? 12% 뜨면 좋고.
아, 딜이 좀 약하네. 딜템이 여기서 오른쪽 눈 1.28배로 나와버리고 열쇠 먹은 다음에 상점. 잠만. 아, 이렇게 여유 부릴 때가 아니긴 한데 여기서 폭탄 좀 얻어주고 1급 비밀방까지만? 굳이 굳이인 느낌이지만 혹시 모르니까 방보상? 하트? 아, 돈이요? 돌려서 없애주고 그냥 한번 돌려보고. 그렇지, 깔끔. 무난하긴 해. 오른쪽 눈 1.28. 안전하게 소울하트 먹어주고. 다행히 딜 나와요. 이렇게 세냐? 이게 트랙터빔이 없어가지고 눈물이 분산됐으면은 이런 딜이 안 나오는데 다행히 눈물이 모여가지고 개이득이고요. 아, 쓰레 같은 놈. 목을 늘려서 공격해? 아, <gasps> 대박. 눈물을 맞출 때마다 데미지 2배까지 올라간다고? 업그레이드 하면은 3배까지 성장되지만 눈물 못 맞췄을 때 75%까지 떨어지고요. 25% 감소되는 거죠. 일단 지금 눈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굳이 굳이 업글은 안 하고 요거로 쓰는 걸로. 나 왜 약하지? 그리드가 안 녹네. 1급 비밀방도 굳이 굳이 들어가지고.
아, 어? 50% 확률로 아이템 등급 up인데 이론상? 제가 직접 테스트해본 결과 확률은 대충 한 10% 정도. 아, 가장 낮은 스탯이 이속이야? 3등급이다. 열쇠랑 같이 먼저 돌리고, 아니다, 열쇠 먹자. 일단 다이스 해보고. 이게 되네. 아, 이게 되네. 아, 왜 되지? 내려가자. 와, 또 왜 되고 그러냐. 근데 그 수많은 4등급 중에 비용제가 나왔어요. 아쉽긴 한데. 나온 게 어디요? 어? 아, 근데 종양 세트 되면은 좋아요. 내 대각선 눈물과 페어가 쏘는 대각선 눈물이 일자로 모이기 때문에. 아, 너무 약해. 아유, 이게 왜 맞았지? 37. 나이스. 다 먹어주고. 썩은 하트는 피격을 받아도 악마방, 뭐야, 왜 유도 쏘냐? 악마 확률을 지켜주기 때문에. 이렇게 천사배열 데미지 사거리. 아유, 일단 폭 5개 먹고 돌리고 한 번 더 돌리고. 오, 플러그다. 오, 그러면은 한번 써가지고 썩은 하트 좀 없애주고 일반 하트로 채워가지고 내려가. 근데 여기 한번 봐주고 제발. 제발. 오, 나이스. 잠깐만. 돌리고 쓰레기. 한 번 더 돌리고. <gasps> 증명서 나왔는데 이거 먹어도 돼요? 아니, 두 번째 별이 증명서가 나온다고? 어, 뭐야. 오케이. 이건 쓰레기. 굳이 먹을 필요 없고. 아, 뭐 먹지 그럼? 뭐 먹을래? 어? 열쇠 쓰면 하트 회복? 일단 먹어봐. 아, 뭐 먹는 게 나을라나? 뭘 먹어야 될까? 마음 같아서는 락바텀 먹고 데드아이 발동? 그게 나을 것 같긴 한데 그게 맞다. 락바텀이 최고다. 야, 풀피. 25분 크리기 때문에 좀 빨리 찾아줘야 돼요. 파밍하다 보면 뭐 홀리똥이든 뭐든 조심. 일단 데드아이 2배 유지할 수 있고 풀헬스도 얻었어. 피맥도 있어. 미쳤다. 이게 말이 안 돼, 말이. 가보자. 2배 유지해주면서. 잠깐만, 이거는 좀 반칙 아닌가. 너무 많은데? 잠깐만, 긴급 탈출이다. 와, 쓰레기 같은 놈들. 어휴, 진짜로. 맞을 것 같을 때 플러그 써가지고 피경 무적으로 넘어가는 방법도 있기는 해. 아, 근데 이거는 답이 없어. 아, 뭔 몬스터가 저렇게 생겼냐? <clears throat> 까비다. 억까당했다 생각해. 하나 써주고 돌리고 돌리고 한 번 더 해주고 여기서 피맥. 오케이. 데미지 러버 나쁘지 않고. 어우, 야, 이거 어떻게 피하냐. 아, 근데 이번에 천사 봤어야 돼. <clears throat> 몬스터가 2배만 돼도 까다로운 친구들이 있구만.
한 번 더 돌려주고. 와, 마지막. 와, 소름. 맘프라. 관통이 좀 필요하겠어. 잠깐만, 이게 뭐람? 가방 일단 먹어주고, 두 개 드는 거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맘브라 들어주고. 야, 똑똑하다. 어? 야, 김똑똑. 김이과. 야, 김수학. 엄부요? 엄부가 근데 이제 아우리 모드로 조금, 아유, 또 김돼지라 그러세요. 정화가 됐다가 다시 풀렸습니다. 지금 쓰면 아주 눈갱이고요. 쓰면 안 돼, 웬만하면. 진짜 위험한 상황이 오지 않는 이상 쓰지 않을 거고요. 아, 오늘 채팅창은 조금 깔끔하게 꺼봤습니다. 천사 때문에 5,000원? 천사야, 반 나눠준다. 자, 5,000원 감사드리고. 홀리똥이다. 써가지고 미리 버프. 뭐야. 야, 이거 이제 너프 돼가지고 베둘렘이 너프돼서 똑같죠? 홀리똥이랑 베둘렘이랑. 천사 꼴랑 하나 돌릴 바에는 여기서 조금 살림살이를. 파리벨이요? 눈물방어 25%? 어떻게 이렇게 맛없냐. 눈물 25% 방어 먹고 나가. 더 돌릴 여유는 없고 가자. 아이고, 일단 5,000원 또 감사드리고. 이게 또 뜨네요. 뜰 줄 몰랐는데. 아니, 꼴랑 4만원이라는 게 아니고 천사템이요. 아, 플러그인데 뭐가 없다.
돈이나 좀 먹어놓고. 아이고, 또 5,000원 감사합니다. 달달하네. 서브 미션 환영하고요. 그렇지. 데미지. 천사 사다리? 너무 좋은데? 그러면은 그래도 아, 시간이 없다. 일단 풀피다. 나이스. 그럼 일단 넘어가. 돈이 없기는 해. 4원 모자라긴 해. 시간이 없으니까 들어가서 그지 죽이고. 까비. 조금 위험한데 이러면? 한 번만 돌리고 빠지자. 잘못 눌렀어요. <gasps> 아니, 내가 위험하다 그랬잖아요. 왜 그렇게 고집을 부리셔가지고는, 에? 왜 그러신 거예요? 진짜로. 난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야. 어? 아니, 왜 그러신 거예요? 뭐라고 말이라도 해보세요. 저는 이제 배열만 돌리자는 마인드로 한번 눌렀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고. 아, 근데 그지가 돈 안 줘서 그래. <clears throat> 이거 다 그지 때문이에요. 아, 그지 같은 놈. <laughs> 원래 그지가 돈을 주거든요? 근데 갑자기 알약을 던져주네? 아, 진짜. 아니, 그지라는 게 여러분을 말한 게 아니고요. 인게임 거지를 말한 거고. 내가 언제 여러분한테 야 거지? <laughs> 야 거기 거지? 이렇게 말한 적 있나? 어? 아, 뭐야. 솔?
The Hierophant. Ace of Clubs.
빠르게 넘어가 주시고. 아, 딜이 안 나오네. 될 줄 알았는데. 비상이구만. 아, 잠시만요. 이건 아닌데. 이거는 아, 근데 굳이 한번 돌렸어도 됐겠다. 잡고. 근데 너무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내려와 버렸어요.
40원이면은 할만한데? 아니다. 야, 잠만. 한 번만 더? 와, 잠만. 배리어? 배리어? 와, 잠만. 어? 제 인생이 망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제 인생이 끝났다라고 하면 믿으시겠냐고요? 아, 큰일났네 이거. 남은 시간 5분 정도. 얘 잡고 나면 3분 남겠네. 국룰이라 다행이다. 국룰 없었으면은 25분 안 될 듯? 아이, 깨지. 뭔 또 환불이야. 걱정 마세요. 아, 내 락바텀 먹었는데 사기를 얼마 못 쳤다. 그나마 홀리똥에다가 데드 아이 정도? 딜은 너무 애매하고. 딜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큰일났다. 관통 같은 것도 없고 특수 데미지도 없고. 비상, 비상. 4분 남음. 팔이 너무 많아. 종양 세트도 안 됐어. 얘 안 죽네? 잠깐만. 가보자 일단. 소울 체험은 하트 5칸. 무난하게 황금방 보는 걸로 하고. 수녀복? 먹을 만한 거는 빛관 정도? 리넨 가리개 좋고. 한 번만 더. 공중의 지연관통? 왼쪽 아니면 오른쪽인데 오른쪽이겠다. 대략 2분 안에 잡아야 되긴 해. 시간이 너무 없다. 바로 가야 된다. 몬스터 많은 거 보소.
맞다, 보스방 배열이라 피맥이 나왔네. 와, 쓰고 들어왔어야 되는데. 근데 오히려 좋아, 피맥. 그리고 피맥 연속 3개는 조금 좀 그렇긴 해. 야, 그래도 아이템이 오늘 나름 잘 떠줬어요. 야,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어떻게든 됐다. 어떻게든 23분 클로 깔끔하게.